배유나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자, 4라운드 첫 경기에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아서 좀 속이 상했을 텐데 오늘 밖에서 보면서 좀 조마조마했을 것 같아요. 어떤가요?
2연승 할 수 있었던 부분은 전 게임에서 못했어가지고 오늘은 꼭 이기도록 네, 열심히 했습니다.
네, 오늘 경기를 살펴보면 캣벨 선수와 이 시크라 선수를 제대로 막는 모습이었거든요. 좀 호흡이 괜찮았나요?
일단 벨이 옆에 있기 때문에 저한테 그런 부분이 좀 크게 느껴져가지고 좀 더 잘 됐던 것 같아요. 네.
네, 그리고 2세트를 살펴보면 역전을 당한 후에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이 나왔습니다. 2세트에서 특히 어려웠던 부분은 어느 부분인지 들어보고 싶은데요.
이기고 있더라도 저희가 한 자리에서 많이 못 돌리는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연습했었는데 오늘도 역시 그런 부분이 많이 나왔었는데 오늘 이겨가지고 좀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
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 4라운드 일정을 살펴보니까 굉장히 빡빡한 일정이에요. 좀 컨디션 조절을 잘 해야 될 것 같은데 4라운드에 정한 목표가 있다면 또 들어보고 싶은데요.
지금 일주일에 세 경기를 하고 있는데 중간 게임은 이렇게 이기고 마지막 게임도 이길 수 있도록 저희가 또 체력 관리 부분에서 잘 조절해서 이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오늘 열심히 응원해준 팬분들에게 또 한마디 할까요?
2015년 이제 마무리 잘 하시고 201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GS칼텍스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오늘 승리 정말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배유나 선수 만나봤습니다.